광복 이후 혼란 속에서 지내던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 일일 서울 남산에서 대한민국 최초의 보병사단 일사단이 창설되었습니다. 창설 이후 삼팔도선 개성 일대의 경계를 맡은 일사단은 크고 작은 국지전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발생하기 일 년 전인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삼일 새벽, 서부덕 이등상사를 비롯한 열 명의 용사는 기습적으로 송악산 고지를 점령한 북한군에 반격하기 위해 박격포탄을 가슴에 안고 적진으로 돌진하였습니다. 육탄 십용사는 적의 토치카를 파괴하며 송악산 고지를 탈환하였습니다. 조국의 승리를 안겨준 육탄 십용사의 숭고한 육탄 정신은 이후 전진부대의 부대 정신이 되어 지금까지 계승되고 있습니다.
육탄 십용사는 오늘날 군인정신의 표본이자 이유입니다. 내가 오랫동안 육탄 십용사 정신을 공부를 하고 연구하면서 내가 느낀 점은 일사단뿐만 아니라 전 군의 군인정신의 효시가 바로 육탄 십용사에 있다는 겁니다. 자기 목숨보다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참 군인이고 오늘날 우리 군이 본받아야 할 군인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추모 행사 때마다 육탄 십용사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있고 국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우리 대한민국에 씻을 수 없는 아픔을 남긴 육이오 전쟁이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그 다음 날, 개화산에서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비행장이었던 김포 비행장을 지키기 위한 치열한 교전이 벌어졌습니다. 이 전투로 사단의 천백여 명의 용사가 안타깝게 전사하였지만 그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북한군의 서울 점령을 지연시킬 수 있었습니다.
모르고 전쟁은 내가 바로 개화산이요. 심정이야. 얼떨결에 만난 거라 어쩔 줄 모르고 죽지 아니면 살기다. 이제는 이제는 뭐 여기서 죽는구나. 내가 죽을 그냥 주변에 인물 하나를 죽이고 죽는구나. 이 생각밖에 없어요. 심정이라는 건. 그래서 시탄이 다 떨어지고서 싸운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 팔월 십삼일 전 국토가 북한에 유린당하기 직전 우리는 낙동강 방어선을 최후의 보루로 정했습니다. 일 사단은 낙동강 방어선의 주요 지역인 다부동 일대에서 북한군 세 개 사단의 공세를 성공적으로 방어하여 조국을 누란의 위기 속에서 구하였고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 다부동 전투 그때 우리가 결사적으로 방어해서 이길 승리를 못했다면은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이 지구상에 없다 이런 얘기야. 맞죠. 그렇죠. 예? 그만치 아주 위대한 전투였다. 그건 그래 말하고 싶고.
그 백선엽 대, 그 사단장이 내가 만약 여기서 물러서면 나를 쏘아라 하면서 선두에 서서 공격을 하였고 우리도 그걸 따라서 죽기 살기로 싸운 겁니다.
이처럼 빛나는 군인 정신을 보여준 국군과 연합군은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하면서 삼 개월 만에 서울을 탈환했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평양으로 진격한 일 사단은 고랑포에서 평양까지 하루 평균 이십오 킬로미터의 거리를 불철주야 진군하였고 천구백오십 년 시월 십구일 마침내 평양의 최선봉으로 입성하여 전사의 길이 남을 업적을 달성하였습니다. 당시 평양 선봉 입성 환영대회에서 사단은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전진이라는 휘호를 받아 오늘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이십여 명 되는 사람들에게 이제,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남북 통일되고 이제 앞으로 살기가 아마 좋아질 겁니다 는 말을 하면서 이제 내가 이제 평양 입성 만세 부르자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한 이십여 명 있는 분들하고 우리 대원들하고 같이 평양 입성 만세를 불렀어요. 그 만세를 부르고.
평양 선봉 입성이라는 빛나는 업적과 전진부대의 호국정신은 휴전 협상을 전개하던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십오일 서부전선의 전초진지였던 연천의 베티고지 전투로 이어졌습니다. 김만술 소위가 지휘하는 일 사단 십일 연대 육 중대 이 소대는 치열한 백병전을 전개한 끝에 약 이천 명 규모의 중공군 공격을 격퇴하며 임전무퇴의 군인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과거에 형님이 베티고지 당시 포위되었어도 부하들에게 겁내지 말고 싸워야 된다고 이야기하셨던 말이 생각이 나네. 과거를 회상하니 형님이 그립지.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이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은 결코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조국을 위해 산화하신 호국 영령들과 선배 전우님들의 값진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육탄 십용사 선배님들의 진정한 용기와 육탄 정신, 개화산 지구 전투 속에서 배운 선배님들의 투철한 충성심, 다부동 전투를 승리로 이끌며 대한민국을 지켜내신 선배님들의 필승의 신념, 베티고지를 점령하기 위해 마지막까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바치셨던 선배님들의 군인 정신을 우리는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전진!